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메리트옥션에서는 유튜브 구독자를 위한 무료 특강을 준비했습니다. 강의 주제는 법원경매 매각 절차와 유의점, 우리 교육생의 투자 사례, 입찰표 작성 실습, 명도법 총 네 개의 강의로 준비했습니다. 신청 방법은 유튜브에서 메리트옥션을 구독한 사진을 캡처한 후 네이버 카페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해주세요. 이번 무료 강의는 메리트옥션의 왕초보 경매 과정과 동일한 교육 내용으로 부동산 경매 초보 입문자에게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
안녕하세요. 메리트옥션의 도현철입니다. 어, 최근에 출장이 좀 잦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영상 올리는 것을 좀 게을리했습니다. 아, 좀 더 신경 써서 가급적 자주 올려보겠사오니 예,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양해를 좀 바랍니다. 어, 대신 앞서 안내드린 대로 예, 무료 강의와 더불어서 예, 경매 사건에 관하여 예, 무료 투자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예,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자, 오늘부터 약 열 개의 영상은 제가 오랜 동안 다수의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던 중에 입찰이나 명도를 하는 과정 등에서 위법한 행위를 하는 사람의 방해를 물리쳐야 할 때 애용하는 상대방 압박용 카드를 간단히 소개해 보려 합니다. 부동산 경매 관련 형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물론 상대를 전과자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해야 하고 또 대화를 통한 타협이 우선이겠지만 여러 사정상 대화가 더 이상은 어려워 보일 때는 별 수 없겠죠. 예, 법을 이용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이때 법이란 민사집행법 외에도 형법을 이용한 방법도 포함되는데요. 예, 통상의 우리 구독자님께서는 대부분 온화하신 성품이시라 예, 상대방을 형법을 통해 압박하는 것에는 심리적으로나 그 외의 사정상 뭐 꺼리실 수 있으시겠습니다. 그러나 투자의 세계는 냉엄한 순간이 많습니다. 예, 갓 태어난 새들도 어미새에게 조금이라도 더 먹이를 얻기 위해 형제 자매도 발로 밟는 장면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. 물론 인간의 세계는 달라야 하지만 때론 뭐 그렇지 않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우리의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서는 공권력이 필요하니까요. 따라서 저는 이럴 때 형법을 통해 어려워 보이는 명도도 순조롭게 돌파한 경우가 종종 있는 터라 우리 구독자님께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
아, 자, 그럼 형법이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. 형법, 예, 범죄와 형벌에 관한 법률 체계로 어떤 행위가 처벌되고 그 처벌은 어느 정도이며 어떤 종류의 것인지를 규정한 법으로, 형법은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켜 있는 경매 투자 과정에서 위법 행위를 모르거나 알면서도 행하는 사람들이 낙찰자, 즉 매수인의 그 소유권 행사를 방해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. 그들을 법률로 압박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특히나 여성 투자자인 경우는 상대방이 위력을 앞세워 폭력적으로 나온다면 더더욱 유용할 겁니다. 아, 왜냐하면 법은 국가의 운영수단으로 예, 여러분 뒤에 예, 거대한 공권력, 즉 국가가 든든한 백이 될 테니까요. 자, 첫 번째, 예, 경매 입찰의 방해죄. 위계 또는 위력, 기타 방법으로 경매 또는 입찰에 공정을 해하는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여기서 위계 또는 위력은 폭행, 협박뿐만 아니라 사회적, 경제적, 뭐 정치적인 그 지위나 권세를 이용하거나 상대방의 착오 등을 이용하는 일체의 행위를 말합니다. 어, 제가 부동산 경매에 이천 년대 초중쯤에 처음 입문했던 것 같은데요. 그 전에는 뭐 지금의 민사집행법 말고 민사소송법에 의해 경매가 규율되던 이천일 년 전만 해도 입찰자가 입찰을 하지 못하게 뭐 회카를 보이며 협박을 하거나 어, 낙찰자가 어, 잔금 납부를 못하도록 납치하고 폭행하는 뭐 사례도 종종 있었다고 하더군요. 뭐 현재는 그런 일이 거의 없으니까요. 예, 걱정들 마시고 투자해도 됩니다. 예, 그래도 혹 문제가 생기면 뭐 법을 통해 해결하시면 됩니다. 아, 자, 그럼 요즘은 어떤 경우에 경매 입찰 방해죄로 고소, 고발하며 상대를 압박할 수 있냐면요. 어, 가장의 임차인이나 허위 유치권 신고인이 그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어, 가장의 임차인은 뭐 정상적인 임대차 계약을 하지 않은 자가 뭐 소멸 기준 권리보다 앞선 시점에 해놓은 전입신고로 유상계약을 한 것처럼 꾸며서 어, 입찰자들이 입찰 금액 이외에 어, 추가로 금전적인 인수부담이 있을 수 있다고 판단하게 만드는 거죠. 뭐 결국 본인들이 저렴하게 매수하려는 작전입니다. 뭐 허위 유치권 신고도 마찬가지예요. 예, 그래서 공사대금을 뭐 점유함으로써 어, 비교적 간편하게 회수하라고 등기 없이도 예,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만든 제도를 관련법을 잘 모르는 자들에게 뭐 교묘히 이용하는 겁니다. 예, 공사도 하지 않은 사람이나 뭐 또는 공사를 했다고 해도 부풀린 사람들이 이 제도를 악용하여서 예, 경매법원의 공사계약서를 가짜로 만들어 신고하거나 조사차 어, 현장에 찾아온 사람들에게 걱정을 하게끔 한 다음에 예, 본인들이 저렴하게 매수하려고 어, 수작을 부리는 거죠. 이런 사람들 때문에 뭐 유치권 신고의 구십구 퍼센트가 뭐 거짓일 정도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죠.
이런 가장 임차인이나 허위 유치권을 밝히는 조사 방법과 뭐 조사 시점은 어, 언제가 돼야 되는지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이 두 가지 유형에 해당하는 사건들만 잘 해결할 수 있다면 예, 부동산 경매 시장이 뭐 과열된 때에도 예, 큰 수익을 볼 수 있어서 가히 뭐 특수 물건이라고 불릴만 하죠. 어, 이런 사건에 접근할 때에는 충분한 법률적 배경 지식을 갖추고 뭐 해당 경매 사건의 임대인, 뭐 임차인, 뭐 점유자 등으로부터 유리한 정보를 얻어내기 위해서 어, 조사 시점을 달리하거나 조사 대상자를 만날 때 어떻게 호감을 줄 수 있을지 연구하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런데 그렇게 얻어낸 정보로 좋은 금액대의 낙찰을 받았는데 명도에 관하여 협의할 때에는 유리한 정보를 줬던 사람들이 돌연 태도를 바꾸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기도 해서 난처해지기도 하는데요. 그럴 때를 대비하여 뭐 녹취나 촬영, 복사 등을 하여 상대방을 당황하게 함과 동시에 경매 입찰 방해죄로 고소 고발을 하거나 할 수 있다고 예고해서 순조롭게 명도를 마칠 수 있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. 어쩌면 경우에 따라서는 상대방이 추가로 사기죄에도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형법에 관한 공부를 뭐 사전에 해두시는 것도 유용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은 부동산 경매 관련하여 사문서 등의 위조, 변조죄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